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그리스도 고백하겠습니다. 사단이 무릎 꿇는 그 이름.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며 오늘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오늘 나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기신 승리가 되시며 오늘 나에게 사탄을 이길 권세를 주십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신앙의 발판 열 번째, 하나님의 상급, 전도자의 상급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에서 사십이 절 말씀.
자, 영원한 것이 있어요. 영원한 것. 없어지는 것 아니고 영원한 것이 있어요. 자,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된 나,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에게 이 보좌의 축복이 임해요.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에게. 보좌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된 순간 내 안에 보좌가 임하는 거예요. 어, 그거는 하늘, 어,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보면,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보면 주보의 성경 구절이 있지요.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만유를 다스리시는 하늘 보좌에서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안에 들어와 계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언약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늘 보좌가 내 안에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언약 백성에게 하나님 무엇을 주시지요? 보좌에서 말씀을 주세요. 말씀. 보좌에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가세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시편 백삼 편 이십에서 이십이 절 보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수종든다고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그리고 이 언약의 말씀 붙잡고 보좌를 향하는 기도 속에 내가 있을 때, 내가 언약 잡고 하나님 바라보는 그 시간, 계시록 팔 장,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천사가 그 기도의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천사가요.
그러면 보세요. 말씀을 주시는 성부 하나님, 그리스도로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삶 저주를 해결하시는 성자 예수님, 그리고 내 안에 오셔서 나의 기도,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힘주시는 성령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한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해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하늘 보좌가 영원해요. 보좌, 천국, 하나님 나라 영원해요. 그리고 또 천사 없어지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이에요. 그리고 또 내가 주인된, 나를 잡고 있는 사단이 주인된 불신자 상태. 그래서 지옥의 영향을 받아요. 지옥과 지옥의 배경과 흑암나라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어요. 이게 운명이 되어 있어요. 내가 여기 빠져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여기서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내가 여기서 멸망받고 있는지도 모르고, 이 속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하고 잘하는 것으로 전력 질주하고 있는 거예요. 사단은 결국 망하게 하죠. 그리고 이 사단이 붙잡고 있는 세상 나라, 이 세상 나라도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바뀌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 영원한 것이 또 있죠. 여기서 영원한 것. 어, 지옥, 사단, 그리고 또 예수님 다시 오셔서 바뀐 이 세상 나라. 이게 영원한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 우리의 영혼. 이 영혼이 영원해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영원한 것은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 있는 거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영원한 것은 보이지 않고 이 영원한 것이 영원한 나의 운명을 결정하고 그래서 보이는 나의 삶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우리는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지옥의 배경을 가지고 이 영혼이 결국에 나중에 영원한 내세로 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 있는 사람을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함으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말하는 그 전도자의 그 삶을 하나님은 가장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전도자에게 물 한 컵 대접하는 거, 물 한 잔 대접하는 거, 그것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
굳이 나는 그리스도 생명을 얻고 하나님 자녀 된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기쁜데 이 상을 사실 주실 필요가 없는데 하나님 상을 주신다고 하신 것은 이 일을 하나님이 진짜 귀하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그 전도자, 그를, 그 한 사람 하나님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그 일을 돕는 사람도 하나님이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전도자의 상급이 있어요. 성경에서 전도자의 상급이 있단 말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사십에서 사십이 절에 물 한 잔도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 하고 냉수 한 그릇도, 그리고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여기 주보 뒤에 있죠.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줄 상이 있대요. 줄상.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전도자 바울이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했어요. 부름의 상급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상급. 부르심의 상급. 그리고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뒤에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을 아는 지혜 있는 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혜 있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이 자에는 하나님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하는 그 축복을 주신대요. 그리고 여기 스타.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우리의 진짜 자랑의 면류관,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쁨은, 우리의 영광은 구원받은 영혼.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듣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받은 그 영혼을 천국에서 만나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상급이래요. 구원받은 영혼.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 가장 가치 있고 하나님이 그렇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도자의 삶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의 삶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어야 해요. 그러면 전도자가 갖추어야 할 것이 있어요. 전도자의 반드시 갖출 것, 전도자의 메시지, 구원의 길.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땅 끝까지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신 거예요. 모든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게 원래 인간이죠. 원래 인간. 그런데 근본 문제가 왔어요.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죠. 그래서 신분이 하나님 자녀에서 사단 자녀로 전락해버렸어요. 사단 자녀로. 그래서 죄로 인한 저주, 재앙으로 고통받다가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운명에 빠지게 되었어요. 여기서는 내 힘으로 절대로 철학과 신념과 종교와 어떤 것으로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 세 가지 근본 문제 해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여자의 후손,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언약의 성취로 말씀 그대로, 말씀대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참 왕이에요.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신 참 선지자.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깨어지고, 깨어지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 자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주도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주역으로, 나를 전도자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신대요. 이 전도자의 메시지가 늘 항상 나에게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전도자니까 반드시 이걸 나의 것으로 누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전도자인데 여러분들의 정체, 정체성, 그러면 이 전도자의 정, 정체성과 여정 꼭 기억하고 믿고 결단하고 도전하는 거예요. 자, 나는 그리스도 복음으로 완전히 결론나고 답이 난 나는 남은 자다. 복음으로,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난. 그리고 나는 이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누리는 남는 자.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고 누리는 자. 그리고 하나님 주신 이 능력 가지고 흑암 문화를, 흑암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바꾸고 그 흐름을 회복하는 남을 자. 흑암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이 복음 문화가 뭐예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고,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보좌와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 속에 있고, 또 말씀 운동하고, 그래서 보이지 않게 흑암의 이 흐름을 조용히 끊고 그리스도 복음의 문화로 조용히 정복하는 자. 이게 남을 자예요. 그리고 나는 남길 자다. 이 언약의 바톤을 이어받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내가 있는 자리에서 말씀 운동하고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고, 그러면서 흑암의 문화를 복음의 문화로 바꾸면서 그 속에서 나의 후대와 제자를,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제자와 후대를 세워나가는 남길 자. 이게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이게 전도자죠. 이게 뭐예요? 이게 Remnant. 이게 Remnant죠. Remnant 전도자. 자, 다, 다 같이 해봅시다. 나는 Remnant 전도자다. 자, 우리 Remnant들 목소리 더 크게 시작. 나는 Remnant 전도자다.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일이 일어날 거예요. 이 응답이 여러분에게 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주인 되심으로 보좌가 여러분 안에 임했어요. 보좌의 비밀을 누리는 Remnant. 그러면 이 길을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 집중, 집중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한 주간이 됩니다. 어, 강단 말씀과 토요일 메시지 한 문장 한 단어로 만드는 나만의 시간을 반드시 가지세요. 그리고 오직 노트 받으셨지요? 오직 노트에 구원의 길을, 이 전도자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계속 나, 나의 메시지로 누립니다. 나의 스케줄과 영적 상태와 대상자를 쭉 쓰고 이 말씀을 묵상해요. 그래서 어, 이번 한 주간은 중요한 Remnant 대회, 하나 Remnant 대회, 그리고 또 뒤에 서밋 스쿨 계속 일정이 있지요. 이 여름의 훈련 시간들이 하나님께 집중의 시간으로, 특히 이번 주간은 진짜 하나님께 정말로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사실적으로 임하도록 그 집중의 시간을 가져야 해요.
어, 그래서 어, 내 영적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이 전도자의 삶으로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전도자의 삶으로 이끌어 가실 것인데 그게 나하고 상관이 없으면 안 돼요. 이 시간이 없으면 나랑 상관이 없게 돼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삶이 나랑 상관이 있어져야 되고 그게 내 삶이 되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 속에 그러면 있으면 돼요. 이 집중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진짜 나의 것으로, 말씀이 진짜 나에게 답이 되도록 만드는 그 시간, 그리고 전도자의 이 메시지가 늘 나에게 묵상되어져야 돼요. 알았죠? 그래서 어, 광고를 같이 할게요. 지금 서밋 스쿨 진행 중인데 다 이번 오는 주간에는 쉴 거예요. 쉬면서 수요일부터 이제 더블유아이씨로 인도받지요. 그러면 그 시간, Remnant 대회 시작하는 그 전 시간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고 나의 영적인 전환점을 맞을 수 있도록 정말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가지시고, 그리고 Remnant 대회 그 삼 일 기간 동안에도 진짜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기 바래요. 다른 거에 신경 이렇게 너무 팔리지 말고, 경주 캘리포니아 가는데 너무 신경 <laughs> 너무 마음 뺏기지 말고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알겠죠? 그리고 어, 더블유아이씨 그 기간 동안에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유초등부는 교회에서 같이 먹고 자고 생활하면서 그 사이사이 같이 포럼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또 좀 쉬는 시간도 가지고 하면서 그 시간을 보내면서 저희 이제 어린 저학년 아이들은 더블유, 그 에이치알씨 인도 받는 대신에 그걸로 이제 대체할 예정이고, 어, 소년부는 경주로 팔월 육일 토요일 날 경주로 같이 인도를 받을 거예요. 본교회 스케줄로. 그리고 다음 주 주일은 어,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부는 유초소년 연합 예배고, 이 부는 어, 중고대청, 그리고 삼 부는 태영 유치부로 연합 예배가 다음 주에 있어요. 다음 주에는 본교회로 다 같이 인도받으시면 되겠어요. 자, 진짜 이번 한 주간은 하나님께로 집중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삶, 전도자의 삶, 그리고 내가 Remnant, 내가 가진 정체성, 나의 여정, 이 Remnant란 정체성을 정말로 말씀 속에서 확인하고 나에게 확신으로 또 이걸 가지고 정말로 도전하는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전도자의 상급이 준비되어 있고 그 속에 나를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훈련과 집중의 시간 속에서 보좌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결단하고 도전하는 Remnant와 교사 되게 하옵소서. 전도운동을 이어갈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Remnant의 정체성이 마음에 담기는 Remnant 대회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해 한 주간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속에 들어가 보좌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